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zSTEEL 개발자 박병섭입니다. 아, 오늘부터 어, 여러분 저와 같이 한번 zSTEEL 사용을 해서 어, Tekla Structures를 한번 어떤 식으로 정복해 나가는지, 어떤 식으로 사용해 나갈 수 있는지를 한번 같이 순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그 zSTEEL이라는 설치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그 설치 과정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하셔서 주소창에다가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zsteel 점 co 점 kr zsteel 점 co 점 kr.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시면 zSTEEL 홈페이지가 접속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먼저 여기에서 만약 회원 가입이 안 돼 있으시다면 회원 가입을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을 하셔야지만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요. 저는 어, 기존에 그 가입해 놓은 정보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 하시고, 자, 여기 다운로드 방 가서 보시면, 어, 저는 십육 점 영을 기준으로 이 동영상을 진행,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십육 점 영 zSTEEL 설치 파일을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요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저장을 하시는데, 어, 여기 바탕화면에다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다가. 자, 다운로드가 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받으실 게 있는데 어떤 걸 받으셔야 되냐면, 다시 다운로드 방에 가서 보시면 이 zSTEEL 폼 설정 파일입니다. 이 파일도 받으셔야 됩니다. 이 파일이 지금 뭐냐면, 아, Tekla Structures에 보면은 각종 그 설정들이 있는데요. 그 설정을 zSTEEL에 최적화되게끔 해서 설정해 놓은 파일입니다. 자, 이 파일도 어, 바탕화면에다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파일이 크지 않기 때문에 금방 다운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그 두 개의 지금 파일을 지금 다운로드 받았는데요. 자, 하나는 zSTEEL, 에, 설, zSTEEL 설치 파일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zSTEEL 폼 점 집이라는 그 설정 파일입니다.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하셔서 실행을 하시면 바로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시작됐는데요. 어, 다른 거 없이 그냥 다음 다음만 누르시면 됩니다. 동의해 주시고 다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이 설치 폴더입니다. 자, 기본 폴더가 Tekla, 아, 공백 없이 Structures, 그 다음에 십육 점 영 zSTEEL. 자, 기존에 이 설치 폴더가 설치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냥 진행하시면 되고, 만약에 다른 폴더 설치되어 있다면, 어, 찾아보기 위해서 다른 걸로 설치, 다른 폴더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다음. 자, 그러면 설치가 시작이 됩니다.
자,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될 동안. 자, 설치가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설치된 폴더가 제대로 설치가 됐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컴퓨터 실행하셔서, 자, C 드라이브 밑에 Tekla Structures 밑에 십육 점 영 밑에, 자, 이렇게 프로그램 설치되면 zSTEEL이라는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요 안에 프로그램들이 쭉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여기까지 하시면 다 잘 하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뭘 하셔야 되냐면, 어, zsteel 점 form 점 zip이라는 요 파일도 다운받으셨죠? 자, 요거를 압축을 푸셔가지고 그 설정을 갖다 놔야 됩니다. 자, 한번 요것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압축을 푸셔야 되는데, 자, 음, zSTEEL form의 압축 풀기, 아, 여기다가 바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zSTEEL form이라는 폴더에 이렇게 압축이 풀었, 풀어졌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다 어디다 갖다 놓으시면 되냐면, 어, C 밑에 Tekla Structures라는 그 프로그램 설치 폴더 있죠. 거기다 갖다 놓으면 됩니다. 자, 요거를 잘라내기 하셔서, 자, 찾아보세요. C 밑에 Tekla Structures. 자, 여기다 갖다 붙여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붙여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십육 점 영이라는 프로그램 설치 폴더가 있고 Tekla zsteel 점 form이라는 zsteel underbar form이라는 폴더까지 복사됐습니다. 자, 여기서 또 뭘 하셔야 되냐면 요 롤 파일 있죠. 자, 요거를 갖다 옮겨야 되는데, 자, 요거를 어디다 갖다 옮기시면 되냐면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요거를 잘라내기 하셔서, 자, 십육 점 영 밑에 그 다음에 environments 밑에 코리아, 자, 요 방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role underbar zsteel 점 ini 파일이 C 밑에 Tekla Structures 밑에 십육 점 영 밑에 environments 밑에 코리아라는 방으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zSTEEL 설치가 끝난 겁니다. 자, 요거는 어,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Tekla를 실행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ekla를 실행하시고 롤 파일까지 다 제대로 갖다 놨다고 하면, 자, 이와 같이 롤 파일에 zSTEEL이라는 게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environments는 당연히 우리는 코리아를 선택하시면 되고, 라이센스는 steel detailing. 자, 이렇게 선택하시고 오케이 하시면 이제 Tekla가 실행이 되겠죠. 자, zSTEEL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다고 하면, 자, 이 아이콘 보이시나요? 자, 이와 같이 zSTEEL 아, toolbar가 올라옵니다. toolbar가 올라오게 됐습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서 한번 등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테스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이 아이콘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딱 실행을 하시면, 자, 이와 같이 창이 뜹니다. 처음 실행하면 이게 사용자 등록을 하고 다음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이제 기존에 한번 설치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디가 뜨는 거고요. 여러분은 안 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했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이와 같은 메시지가 뜰 겁니다. 자, 됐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프로그램 실행이 됩니다. 자, 이 과정은 딱 한 번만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면, 자, 이와 같이 바로 이제 프로그램 실행됩니다. 자, 이거는 환경 설정이고요. 한번 다른 것들이 이상 없이 잘 설치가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재 등록 쪽도 잘 설치가 됐고요. 자, 조인트 등록 쪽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인트 등록 쪽도 잘 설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커넥션 생성 쪽도 자, 잘 설치가 됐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한 번씩 클릭을 해 보셔서 프로그램들이 이상 없이 잘 설치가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한 겁니다. 자, 자, 다 이상 없이 설치가 잘 됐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반드시 해주셔야 될 게 요 업데이트를 한번 실행해 주셔야 됩니다. 업데이트. 자, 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음, 제가 이제 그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업데이트를 시키고 어떤 음, 기능을 추가한다거나 버그를 잡아서 항상 서버에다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실행을 해서 업데이트 시작을 누르면 아, 자동으로 프로그램을 다운받고 업데이트까지 자동으로 실행하게 됩니다. 자, 열다섯 개의 업데이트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까지 잘 끝났습니다. 자, 아, 여기까지 하시면 어, 프로그램을 zSTEEL 프로그램을 설치까지 다 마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 앞으로 이제 저와 이 zSTEEL을 이용을 해서 Tekla Structures 이 프로젝트를 테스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볼 건데요. 그걸 같이 진행 안 막히고 진행하시려면 반드시 이 zSTEEL 폼이라는 이 설정 폴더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안에는 어, 기본적인 그 프로그램 도면 생성하기 위한 세팅이라든가 필터들, 그 다음에 커넥션들, 기본값들, 이런 것들, 옵션들이 다 적용이 돼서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 폴더를 프로그램을 받으셔서 다 반드시 예, 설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롤 파일도 반드시 이 코리아 방 밑에 role underbar zsteel 점 ini 파일까지 설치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zSTEEL 설치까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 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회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